누구나 알고 있는 쉬운 내용이지만 또 누구나 놓치기 쉬운, 그리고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단서, 중요한 힌트. 네, 이 단어는 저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단어죠. 그 의미는 변하다, 변화시키다, 바꾸다. 자, 우리말로 풀었을 때 변하다라고 할 수 있고 또 변화시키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는 변하다, 스스로가 변하다, 즉 자동사로도 쓸 수 있고요. 변화시키다, 무엇인가를 변화시키다라는 타동사의 의미로도 쓸 수 있는 동사라는 의미죠. 의미는 저희한테 참 익숙한 동사인데 발음이 좀 문제가 됩니다. 발음 기호를 그대로 우리말로 옮겨보면 최, 인, 지 이렇게 삼음절로 발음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단어 역시 일음절로 발음해야 되는 단어죠. 자, 이 단어를 삼음절이 아니라 일음절로 발음하라는 건 도대체 어떻게 발음하라는 걸까? 자, 저희가 이 발음 기호에서 이 앞부분만 이렇게 큰 글자로 크게 바꿔놓은 걸 보시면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이미 짐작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자, 저희가 like라는 동사를 가지고 공부했을 때 살펴봤던 자료를 잠깐 소환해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막상 일음절 단어다, 이게 어떻게 발음하라는 건지 딱 와닿질 않습니다. 저희가 발음편에서 이 부분을 굉장히 길고 자세하게 설명을 했었는데요. 간단하게 여기서 좀 쉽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우리말은 발음할 때 점으로, 영어는 선으로 발음하는 특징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무조건 길게 늘리는 게 아니라요. 그 소리의 패턴이 있는데 항상 이런 식으로 그 선이 높은 데서 아래쪽으로 꺾입니다. 하나의 음절을 만들 때도 반드시 영어는 강세 음절에서 이러한 패턴을 보이게 되죠. 이러한 패턴을 저희가 발음편에서, 힌트노트 발음편에서 JUSD 패턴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Jump up, step down. 아마 이런 모양을 다른 발음책에서 보신 적이 있을 텐데 그와 유사하지만 딱 그걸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음절, 특히 영어의 강세 음절이 항상 영어는 이렇게 생겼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영어의 모든 단어의 강세 음절, 어떤 단어든 강세 음절이 반드시 하나는 있죠. 그 강세 음절은 반드시 반드시 이 JUSD 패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에서 어떤 단어 자체가 일음절, 단음절 단어다 라는 말은 그 단어 자체가 바로 이 패턴으로 발음돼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영어 단어, 일음절 단어인 like를 그 발음 기호를 표기할 때 좀 과장해서 이렇게 표기를 했는데요. 이 의도를 아시겠죠? 바로 JUSD 패턴입니다. Like라는 단어가 일음절 단어다라는 것은 그 단어 자체를 JUSD 패턴으로 발음하라 라는 의미인 거죠. 모음과 함께 그 앞부분에 와 있는 초성에 있는 자음 이 두 개를 크고 긴 소리로 발음을 합니다. 라, 라. 이 부분이 길고 소리가 크고요. 그 뒷부분은 소리가 떨어지고 소리가 짧은 거죠. ik, 라, like, like, like가 아니라 라, 라, like, like. 결국 이 단어 change에도 동일한 방식이 적용된다는 거죠. 1음절 단어로 발음하라는 것은 앞에 에 모음, 첫 번째 모음, 에, 채, 채, 채까지만 크고 강하고 긴 소리로 채라고 발음하고 뒤에 인지는 강하게 크게 발음하지 않고 소리를 작고 약하고 짧게 inge, inge, 채, inge, 채, inge, change, change, change 이렇게 발음하라는 거구나 라고 머리로 이해는 되죠. 물론 이게 발음이 또 쉽게 원어민처럼 금방 되는 것도 아니고요. 솔직히 제 발음도 제가 자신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런 식으로 이론적으로 아, 영어의 발음에 어떤 큰 특징이 있구나, 우리와는 어떤 것이 다르구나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저희가 실제로 이 JUSD 패턴을 이론적으로 이렇게 정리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거든요. 물론 아직은 완벽한 이론은 아니지만 이러한 영어적인 중요한 현상, 소리 현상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소중한 힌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저희의 이론 뿌리 원칙, 저희의 구조를 설명하는 이론인 뿌리 원칙으로 문장의 구조와 그에 따른 의미, 원칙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자명하죠? 뿌리 동사, 동사가 뭐죠? changes죠. 뒤에 s까지 딱 붙었잖아요. 3인칭 단수 현재니까 주어가요. 뒤에 s도 붙어 있고요. 정확하게 changes가 동사로 사용됐구나. 뿌리 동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의미는 모든 것은 changes, 변한다. 자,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네요. 여기서 change가 동사일까요? 여기서 change가 동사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주 기본적이고 중요한 힌트, 단서를 놓치신 거죠. 뿌리 원칙을 모르시는 거잖아요. 그죠? 한 문장에 뿌리 동사는 딱 하나만, 동사는 딱 한 번만 사용돼야 됩니다. 비동사인 is가 이 문장에서 동사고요. 뿌리 동사고요. 그렇다면 change는 동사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명사인 거죠. 이 문장에 맞는 문장, 옳은 문장이라면 이 문장에서 change는 동사일 수는 절대로 없고요. 명사인 거죠. 변화. 그래서 의미는 모든 것이 변화다. 모든 것은 변화 그 자체다. 이건 마치 좀 철학적인 혹은 종교적인 심오한 의미를 그런 담은 그런 표현인 것 같네요. 일상적으로 저희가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저희가 일상적인 대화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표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Everything is changing. 자, 여기서 뿌리 동사는 뭐죠? 뿌리 동사는 여전히 비동사인 is가 뿌리 동사입니다. 그렇다면 change라는 동사는 그대로 등장하면 안 되죠. 반드시 변신을 해야 되고요. 첫 번째 문장에서는 뒤에 꼬리에 ing를 달고 변신을 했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꼬리에 ed를 달고 변신했습니다. 뿌리와 변신이라는 원칙을 잘 지켜 만든 저희가 잘 알고 있는 표현의 문장인 거죠. 첫 번째는 진행형, 두 번째는 저희가 문법에서 수동태라고 배웠던 바로 그 구조이네요. 다시 말해서 진행형과 수동태라는 구조도 결국은 아무렇게나 만들어낸 구조가 아니고요. 뿌리 원칙, 뿌리는 하나, 뿌리가 아닌 동사는 변신해야 된다라는 뿌리와 변신의 원칙을 잘 지켜 만든 그 원칙을 지켜 만든 구조인 거죠. 자, 의미는 everything is changing. 모든 것이 지금 변하고 있다. 변화되고 있다. 두 번째, everything is changed. 모든 건 변화되어졌다. 수동태죠. 무엇인가 다른 영향에 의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모든 것이 변화됐다. 변했다라는 수동의 의미를 담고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change라는 동사를 가지고 뿌리와 변신이라는 원칙을 지켜 만들 수 있는 다른 문장을 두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everything has changed. 여기서 뿌리 동사는 has, has가 뿌리 동사고요. change라는 동사는 꼬리에 ed를 달고 변신을 했죠. 자, 여기서 어떤 분들은 changed, 꼬리에 ed를 달고 있는 이 단어가 change라는 동사의 과거 시제의 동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절대 그럴 수가 없죠. changed는 과거 시제의 동사가 아니고요. 과거 분사입니다. change, changed, changed. 세 번째예요. 동사라면 뿌리 동사와 과거 시제의 동사, 동사가 두 개 나올 수는 없습니다. 뿌리 동사는 하나, 나머지는 변신한 동사. changed는 과거 시제의 동사가 아니라 과거 분사, 변신한 동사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의미죠. 이 구조가 담고 있는 의미가 무엇일까? 저희가 완료를 그냥 완료라고만 생각하면 완료랑 끝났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냥 과거 시제를 쓴 거와 어떤 차이가 있지? 이런 의구심이 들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언제 완료 구조를 써야 되는지가 감이 잡히질 않습니다. 자, 일단 가장 쉬운 기준을 잡는 방법은 have plus pp, have 동사와 ed 변신한 동사가 결합해서 동사 자리에 앉아 있을 때는 이 동사 자리를 통해서 순서를 나타내는 거다. 이게 먼저 발생했다, 이미 발생했다라는 순서를 나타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쉽게 맥락에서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드디어 모든 것이 다 변화되어졌다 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변화되어 왔다. 이미 이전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변화되어 오고 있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변화된 적, 이미 전에 한번 변화된 적이 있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현재 완료를 찾아보시면 무슨 무슨 용법이 있잖아요. 다 그런 것이 맥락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의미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아무튼 기준은 이겁니다. 이 구조가 나타내는 것은 순서 개념이다. 완료는 순서 개념이다. 시점, 내가 말하는 시점보다 이미 그 전에 이 사건, 동작이 발생했음을 알려주는 구조다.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런 구조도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뿌리가 비동사 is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동사가 to 변신을 하는 거죠. 분명히 가능한 구조죠. 뿌리와 변신이라는 구조를 잘 지킨 구조니까요. 뭐 흔하게 저희가 대화 속에서 볼 수 있는 구조는 아니지만 이 구조도 분명히 가능한 구조입니다. 자, 문법을 공부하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be to 용법, 비동사와 to부정사의 결합, be to 용법이란 게 바로 이거죠. 이것 역시 원칙을 지켜 만든 구조에 이름을 붙여준 겁니다. 그렇죠? be to 용법이라고요. 자, 그럼 이 구조가 담고 있는 의미는 뭘까요? to 변신이라는 것은 나중에 일어날 동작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구조를 보고 대충 어떤 의미일지가 예상이 되시죠? 비동사라는 것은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Everything is, 모든 것은 지금 어떤 상태냐면요. To change, 앞으로 변화될 상태다. 앞으로 변화될 상태에 있다. 모든 것이 앞으로 변화할 것이다 라는 예정일 수도 있고요. 모든 것은 앞으로 변할 것이다 라는 운명을 의미하는 의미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be to 용법을 문법책에서 찾아보면 무슨 예정, 의무, 운명 뭐 이런 용법들을 소개해 놓은 거죠. 굳이 문법의 용법까지 외울 필요는 없지만 저희가 구조와 그 구조에 담긴 의미를 짐작해 보면 문법에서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단서, 중요한 힌트.